많이 챙겼네.
어, 노총각도 실리가네. <laughs>
끓일 때 재료는 있어야 된다.
아, 그래?
그래, 넣어서 먹자. 좀 놀고 있어, 누나하고. 그
받아 들어가. 내가 절대로 이거를 냄비를 안 챙겨와가 다 챙겨오는 냄비를 안 챙겨와가지고 후라이팬에 우동을 굽는 걸, 우동을 삶는 건 아니디. 음, 아, 같이 챙긴 줄 알았는데. 먼저, 응.
어, 준비 있는 거지?
먼저 칼칼멸치 이거를 넣고, 누누이 얘기한다.
아니,
많이 넣으면 짜다. 많이 넣으면, 많이 넣으면 짜다. 적당하게 간을 봐가면서.
삼촌 칼질 잘하지?
응.
너도 배우고 싶지?
아빠는 왜 이렇게 못해?
아빠, 아빠 삼촌한테 배우고 있는 중이다.
아니, 아빠는 바이엘 상도 못 갔으면서 나 촬영이 백인데 맨날 피아노 칠 때마다 애송이 녀석.
자, 그리고 감자 깎는 칼로. 어씨, 피난다. 요거는 우동사리 샀다.
우동사리. 샀다. 샀다. 근데 안 만든다. 샀다.
진짜 살걸.
샀다.
샀고, 끝.
응.
마늘하고, 마늘하고 깨소금.
오.
요거 마지막에 한 덩어리는 마지막에 넣고, 나머지 한 덩어리는 다른 요리할 때 같이 쓰겠다.
야, 준비 많이 했다. 응. 오케이.
오케이.
야, 준비 많이 했다.
이거는 고춧가루, 고춧가루,
이건 뭐고? 고춧가루까지. 좋다.
고춧가루.
<laughs> 소리는 부분적으로 자를 수가 없는데. <laughs> 큰일 났네.
야, 이 후라이팬에 우동을 끼리 먹는다는 거는 진짜.
자, 잘 만들어진 면.
잘 만들어지면.
우리가 안 만든 잘 만들어진 면.
마트에서 파는 잘 만들어.
음, 마트에서 파는 게 뭐 잘 만들어진 거지.
근데
야외에서는 항상 쓰레기 봉투를 준비하고 반드시 쓰레기 다 챙겨야 됩니다.
먹으면 안 돼, 지금.
네.
자, 간을 보겠습니다.
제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이, 아무나 출연할 수 있는 데가 아니야.
볶음밥도 한 개 넣을까, 그러면? 두 개만.
볶음할 때, 볶음할 때 하나 하면 괜찮지. 바로 바로.
어? 그래 넣나? 이 포로가 좀 치워.
아, 풀 넣을까? 아, 맞나? 살짝 또 건져주면 됐어.
됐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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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건져주세요. 어이!
아!
어이, 쩌, 쩌, 쩌. 어, 뜨거라. 뜨거, 뜨거, 뜨거. 아빠는 계란 보고 많이 생각나는 게 있다, 지훈아. 너 어릴 때 영어 처음 배울 때. 계란은 영어라니까 너 계란은 후라이지 그랬잖아. 음.
맛있나?
대박.
자, 이제 다 됐습니다.
음. 맛나네.
어.
다음에, 다음에 이제 가쓰오부시하고 이런 거 조금 준비해가지고 하면 한층 더 맛있게.
음.
너희들 방어 잘 먹잖아, 너희들도.
방아, 방아가 뭔데?
이거, 이게 방어. 이 향이 엄청 맛있잖아.
우동에 넣는 그거야?
우동에 넣는 거랑은 조금 다르고.
오!
오! <laughs> 뭐지?
난 순간적으로 속, 콩을 팥을 던진 줄.
야, 방어 테러 했는데?
자,
또 한 개가 남았어요.
일단 우리 한번 먹어보자. 이제 먹는
먹어보자.
난 젓가락을 먼저 꺼내.
시간. 잠깐.
끄, 끄자.
어, 그거.
아, 아, 잠깐! 이거!
어, 그거?
아니, 도대체 몇 번을 반복하는 거야?
이거요?
어, 계속 팔이 꼬이는.
주고. 음. 파리도 꼬일 만큼 맛있는 요리란 거지.
팔이 그냥 어디 있으면 다 꼬이잖아.
야, 파리는 똥도 꼬인다.
어, 파리가 아무 요리나 꼬이나.
<laughs>
아, 이게 진짜 맛있는 우동. 우동, 우동 전골 같은, 전골 같은 우동.
오지마. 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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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리. 어, 오케이.
야,
오.
이놈의 파리. 내 음식이 어디로 오는 거지?
어.
물김치.
맞나. 저기, 이거 다 됐는데 좀 안 드실래?
자, 이번 요리는 우동 해물 철판 볶음. 됐다, 됐다. 양배추 너무 많이 하면 안 돼.
됐어. 오케이, 오케이.
항상 많이 한다, 이거. 야채 조금.
야채 조금, 고기 많이.
응. 고기 많이, 뭐 많이.
음.
주객이 전도되면 안 돼. 그것도 많다.
오케이.
개인적으로는. 넣어주고.
와, 소리 좋다.
응. 자, 그리고 마늘.
오.
다, 그래.
다.
야, 깨까지.
자, 한번 넣고.
깨까지 좋아. 해물 굴소스.
굴소스. 굴소스.
아빠 할까? 그럼 면을 좀 더 익혀야 될 것 같아.
음.
면이 살짝 덜 익었네.
이거 나오는 거 아니야?
생면인데 안에가 약간 그거 하던데? 근데?
고추 반 쓰는 그런 거 똑같네. 이걸로 하면 다 끄고, 아니 뭐 말고. 얘기한다. 짜다, 많이 넣으면. 짜다. 여기서 향이 강하거나 맛이, 전체적인 맛이 밸런스가 조금 부족하거나 이럴 때는 팁,
집게로 먹으면
오, 설탕?
설탕. 설탕을 조금 뿌려줘.
오, 이런 것도 있어?
음. 그럼 전체적인 맛이 이게 순화되면 분화, 부드럽게지거든?
오.
부드러워지거든?
야, 설탕 그냥 먹는다고? 면 들어갔다.
뭐, 그거도 들어가나, 지가 찝어 먹나, 뭐, 똑같지, 뭐. 어차피 입에 들어가는 건 매한가지인데.
너 당 떨어진 거 아니지?
당 떨어지면 줄어.
아재개.
<laughs> 노총각 개그인데. <laughs> 이럴 필요 없고.
고춧가루야, 되게 굵은 고춧가루. <laughs> 이래 굵은 거 오랜만에 본다.
울궁,
네이버 빠지지 않는
방아.
방어.
약간 테러 같아.
좀 담을까?
다음 향 좋지? 어.
아, 예. 좀 드시.
아버지가 저리 저 정도는 돼야 된다. 봐봐라. 좀 배워라.
좀 저리 볼래?
어.
젓가락이, 어, 벌이 붙지?
젓가락이. 혹시, 혹시 차에 종이컵하고 젓가락 있으신가요? 아, 제, 죄송한데 그 몇 개만
저가래 있어요. 하는 게 손발이 딱 맞아. <laughs> 잘해. 저래 뭐
난 개인적으로 방아가 좀 작, 작다고 생각하고.
우동을 한 것 같아 웃기. 어이, 아우야, 이리 와봐라. 얘 또 한 손 돼가지고 또 나왔다.
어, 버리다. 아빠 저기 엄청
좀 담아줄까?
아니다, 아니다.
너무 맛있겠죠?
삼촌 레시피야. 얼, 얼마 만에 생각한 줄 알아?
고양이 밥 주다가.
고양이 밥 주다가. <laughs>
고향에 밥
좋아, 좋아.
자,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이거 내 거야?
그건 네 거야.
집에 가면 뭐?
집에 아빠하고 네가 아주 좋아하는 수학 연산에 대해서 공부하기로 했잖아.
아, 아니야.
그럼 끌, 끌까?
아, 소, 주말엔다.
끌까?
방아가 참 향이 좋아.
김치.
삼촌 언제 제가 줄래요?